여러분 반갑습니다. 풍란과 동행입니다. 자, 오늘도 또 난테크들 해보셔야죠. 자, 그래서 제가 값진 걸로 아주 소장할 만한 그런 아이들로만 오늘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지금부터 하나씩 준비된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아이는 초선관입니다. 초선관. 자, 이 아이도 지금 이제 아, 자촉 하나 받고 이렇게 되면 아, 상당히 좋아, 좋아질 거죠. 자, 초선관 엽성 참 좋아요. 자, 초선관 진짜 좋습니다. 자, 초선관입니다. 자, 초선관입니다. 자, 이번에는 취선입니다. 아주 청축의 청근으로서 아주 상당히 깔끔하고 상큼한 아이입니다. 두 엽에 청축의 청근 상당히 아, 좋습니다. 자, 잎에 라사지도 싹 깔려 있어서 예, 앞으로 아, 상당한 아, 발전이 있을 듯 합니다. 자, 잎에 좌측에도 이렇게 자, 조금씩 다 라사지가 깔려 있습니다. 자, 초선관, 아, 단엽, 두 엽의 단엽으로서 상당히 좋은 품종입니다. 청축의 청근 깨끗하죠. 자, 초선관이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일곱 촉짜리 놔를 보여드립니다. 놔. 아, 정말로 대단한 아이죠. 자, 보세요. 여기 보시면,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아, 좌측에, 자, 보세요. 속에 좌측에 복륜이 되어 있죠. 자, 좌측에 복륜이 됩니다. 복륜입니다. 이렇게. 자, 놔. 자, 여기서 신진화를 한번 아, 나올 때까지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곧 신진화가 나올 듯 합니다. 자, 잎마다 아주 잘 들어 있어요. 무늬가.
자, 놔, 상당히 좋은 놔. 여러분 지금 아주 멋진 전망 있는 놔를 보고 계십니다. 자, 일곱 촉이에요. 아, 멋진 놔. 자, 자세히 보시고요. 자, 여러분 지금 멋진 놔를 보고 계십니다. 놔였습니다. 자, 이번에는 명보금을 보여드립니다. 명보금. 자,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좌측에도 멋지게 드러나고 있고요. 명보금. 자, 이런 아이들 앞으로 더욱더 많은 발전을 해서 아주 명품 나올 때까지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자, 명보금. 자, 멋지죠? 네. 자, 명보금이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옥금강입니다. 옥금강. 자, 루비근이 이렇게 나오고 있죠. 아, 이렇게. 옥금강 루비입니다. 이렇게 루비가 나온다는 얘기는 그만큼 색소를 가진 유전자가 있기 때문에 루비를 내보내는 거죠. 그러면 옆 잎에도 아, 자구에서 자촉에서 정말로 멋진 그런 아이 하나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루비근이 나오는 옥금강입니다. 자세히 보시라고 이렇게 앞으로 당겼습니다. 자, 옥금강 루비. 자, 이런 거 하나 키우시면서 어, 멋진 작품 하나 나오, 나오길 기대 한번 해봅니다. 자, 옥금강 루비.
자, 옥건강 루비였습니다. 자, 이번에는 아주 최상의 무늬를 가지고 있는 양귀희입니다. 양귀희. 자, 양귀희 무늬가 최상의 무늬입니다. 이게 이거보다 더 좋을 수는 없습니다. 만약에 아, 뭐 황으로 이렇게 복륜, 뭐 복륜처럼 나오는 거 그런 아이들도 화려한 아이들은 아, 유령이 나오기 쉽습니다. 이건 아주 완전한 겁니다. 자, 이런 무늬를 가진 것이 최상입니다. 양귀희. 자, 너무 화려한 거는 유령 나오기가 쉬운, 쉬워서 그런 아이들은 얘, 얘들보다 많이 떨어지는 아이들입니다. 자, 양귀희. 자, 멋진 양귀희였습니다. 자, 이번에는 성관을 보여드리죠. 성관. 자, 성관입니다. 자, 엄청납니다. 이 아이. 자, 보세요. 자, 자, 성관입니다. 요즘에 이렇게 두엽의 아, 무늬종들이 상당히 지금 인기를 끌고 있고요. 지금 앞으로도 뭐 아주 지속될 것 같습니다. 지금 아주 이 두엽 때문에 아주 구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두엽을. 자, 성관입니다. 자, 멋진 자축도 지금 멋지게 나오고 있죠. 성관. 자, 이렇게 멋진 성관, 여러분 지금 작품을 하나 보고 계십니다. 성관입니다. 자, 지금 이 아이는 백일몽입니다. 지금 자축 하나에서 이렇게 백일몽 호가 살짝 발현되고 있습니다. 자, 호가 들어있지요. 아, 백일몽 호입니다. 자, 백일몽 호예요, 이게. 자, 백일몽입니다. 아, 백일몽 호. 자, 여러분 클로즈업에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백일몽호.
자, 캡처 되셨죠? 자, 백일몽호를 보고 계십니다. 자, 네 촉짜리 백일몽호를 지금 보고 계십니다. 자, 멋진 백일몽에서 멋진 아이 하나 탄생되기를 기대하면서 여러분 한번 업어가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아주 멋진, 정말로 멋진 해황환호입니다. 해황환호. 아, 이런 아이들은 좀채로 참 만나기도 힘들고요. 저도 이거 구하는데 상당히 힘이 들었습니다. 해황환호. 이렇게 홍해와 호가 한꺼번에 어우러지는 다예품, 완전 다예품입니다. 자, 정말로 멋있는 이런 아이 품종. 자, 난테크가 확실하게 보이는 해황환 호입니다. 자, 난테크하게 최적의 상품입니다. 최적의 품종이에요. 이렇게, 와, 이렇게 멋있는 아이 해왕환호입니다. 자, 이런 아이들은 개체수가 흔하지 않기 때문에 희소가치가 대단히 큽니다. 일생일란이라고 이런 거 하나 만나기가 정말로 평생에 하나 만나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거 해왕원호. 자, 난테크용 일생일란의 명품 해왕원 호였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이죠. 마지막입니다. 오늘 순서 마지막 순서예요. 아주 어마어마한 거물. 자, 옥향입니다. 옥향. 자, 옥향호입니다. 자, 옥향, 옥향이 문이 살짝만 들어가, 복륜 들어가면 몇 천만 원 합니다. 참 대단한 아이죠. 옥향. 이런 아이들은 구하기도 참, 참말로 힘듭니다. 자, 옥향 지금 분이 잘 보고 계시죠? 자, 보시고, 아, 캡처하셔서 잘 보시고, 아, 무늬의 발전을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가 한번 점쳐보시기 바랍니다. 자, 대단한 아이 옥향. 자, 모촉에 자촉 두 개를 달고 있는 옥향. 자, 마지막에서 이렇게 하나가 탁 터져 나왔어요. 이제 더 이상 한번 뻥뻥 터지기 시작하면 더 이상 말할 것 없겠지요. 자, 근데 모촉에도 가만히 보면 살짝살짝 끼가 있었어요.
자, 근데 이렇게 터질 수가 있어요. 그래. 이걸 누가 알겠어요? 이렇게 터지는 걸. 믿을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알 수가 없어요. 이게 무지라고 해서 그냥 버릴 수는 없는 겁니다. 이렇게. 자, 이런 아이 이렇게 터지는 거. 자, 옥향입니다. 자, 여기에서 자촉 하나만 더 받았으면, 어, 그때는 참 정말로 가슴 설레이면서, 어, 기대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옥향. 자, 난테크 확실한 엄청난 옥향. 자, 마지막 옥향을 보여드렸습니다. 아, 여러분, 아, 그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또 저는 또 명품을 찾아서 헤매다가 자, 준비가 되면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 감사했습니다. 풍란과 동행이었습니다.